피도 눈물도 없이에서 혜원은 간이식을 급하게 진행해야 할 위기를 맞게 되었고 피영주의 조카 딸 영란이가 이식 적합 판정을 받았고 간이식을 할 준비를 하고 있었지만 영란이 남편이 찾아오게 되는데요. 시험관 시술을 해야 할 상황이니 간이식을 못해주겠다고 가버리고 말았어요. 혜원은 의식을 잃어버렸고 위급한 상황까지 와버리고 마네요. 준모는 혜원을 바라보며 자신이 꼭 혜원을 살려야겠다고 했어요. 배도은의 구치소 면회실로 준모는 혜원이 간이식 수술이 필요하니 동생인 배도은이 해야 할 상황에서 배도은을 찾아오게 된 이준모의 모습입니다. 준모는 이식해주는 대신 원하는 게 뭐냐고 배도은에게 묻습니다. 있기는 한데 쉽지는 않을 거라고 하는 배도은, 두 사람의 거래가 성사가 된 모습이고 배도은은 병원으로 와서 검사를 받았고 적합하다는 결과가 나왔어요. 최필서는 배도은에게 왔고 경찰들에게 최필서가 남친이라며 오 분만 얘기할 시간을 달라고 했고 배도은은 최필서에게 이준모가 자신과의 거래를 잘 지키는지 감시를 하라고 합니다. 수술실로 들어가는 혜원의 모습이고 준모는 자신이 이동숙 간호사를 죽였다는 진술서를 배도은에게 넘겼다는 얘기를 성윤에게 했고 혜원이 살 수만 있다면 자신은 감옥에서 섞어도 괜찮다는 말을 성윤에게 전합니다. 준모와 성윤을 감시하는 최필서의 모습입니다. 혜원에게 간을 주는 대신 살인 혐의를 빠져나가는 배도은입니다. 예고에서는 배도은의 간을 이식을 받게 된 혜원은 수술에 성공을 하는데요. 준모는 혜원의 간 이식 수술과 자신이 배도은의 죄를 뒤집어쓰고 경찰서에서 자백을 하는 모습이네요. 이대로 배도은이 범죄를 빠져나가는 상황이 되는 걸까요? 확실한 증거들이 우르르 나왔으면 좋겠어요. 다음 전개들을 지켜봐야겠습니다.